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경매 전문 로펌 법무법인 열린의 대표 정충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경매 초보분들을 위한 방송인데요. 무조건 돈 날리는 권리분석 함정 여덟 가지. 어, 지난 시간에 십 초 만에 끝내는 권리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등기부상의 권리분석과 임차인 권리분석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등기부상의 권리분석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한 줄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정확하게 권리분석을 해낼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임차인과 관련된 권리분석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데 법리적으로 받지 못하는, 아니면 사실관계가 불리해서 배당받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무조건 돈 날리는 권리분석 함정 여덟 가지 중에는 대부분이 다 이렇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를 배당받지 못하거나 전부를 다 배당받지 못하는 경우들을, 이런 경우들이니까 꼭 숙지하셔가지고 안전하게 경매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배당 요구를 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전에 보증금 전액을 낙찰자가 떠안아야 되는 게 법리니까요. 그렇죠. 배당 요구 여부는 어디서 확인한다고요? 예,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매각물건 명세서를 봤더니 배당 요구를 했다고 기재가 딱 돼 있습니다. 또 확정일자도 보니까 이제 최선순위 설정일자도 빨라요. 그래서 아, 임차인이 최선순위로 배당을 받겠구나. 그러면 저 보증금 이상만 낙찰이 되게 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구나 싶어가지고 입찰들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지만 배당 요구 종기 후에 배당 요구를 했다는 것들이 확인된 겁니다. 배당 요구 종기 후에 배당을 하게 되면은 배당 요구 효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자가 보증금 전액을 인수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경매 법원에서 알려주면 모르는데 나름대로 경매 계장님도 실수할 수 있겠죠. 아, 배당 요구했다. 근데 배당 요구 종기 이후에 했는지 뭐 깜빡했다든가, 아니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재를 안 해줬다든가. 그렇지만 배당 요구 종기도 기재를 해놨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는요. 그리고 배당 요구 날짜도 기재를 해놨으니 잘못 판단한 거는 낙찰자의 죄일 뿐인 거죠. 비록 경매 계장님이 실수를 해서 공지를 안 해줬다 하더라도 필요한 정보들은 다 제공을 했기 때문에 이건 뭐 매각 불허가 신청도 할 수 없고 매각허가 취소 신청도 할 수 없고 공무원의 과실을 이유로 뭐 국가배상도 청구할 수 없고, 그러니까 온전히 낙찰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항상 배당 요구 종기 내에 배당 요구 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고요. 배당 요구 종기 내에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배당 요구 종기 내에 배당 요구를 철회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반드시 기재를 해주는데, 기재를 안 해주고 진행이 되면 뭐 당연히 이제 매각 불허가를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배당 요구 종기 내에 철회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배당 요구는 적법하게 그 철회가 된 거로 보는 거죠. 예, 이렇다면은 한 푼도 배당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임, 임차인의 보증금은 낙찰자가 전액 떠안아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배당 요구 종기 후에 배당 요구를 철회한 경우는 어떨까요? 예, 배당 요구 무조건 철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배당 요구 철회는 경매 안정성을 위해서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 내에 철회를 하도록 그렇게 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요구 종기 후에 배당 요구를 철회하게 되면 효력이 없는 겁니다. 배당 요구 한 효력만이 남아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고스란히 이제 임차인에게 배당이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로서는 예, 떠안을 게 없게 되는 그런 경우니까 이건 리스크 통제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하나의 수익 모델로 활용할 수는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그런 방법을 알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다고 치자고요. 많이 떨어졌을 때에도 과연 그 요건을 갖췄는가 이런 부분들을 검토해 봤을 때 어? 배당 요구 종기 후에 배당 요구를 철회를 했으니까 효력이 없구나. 이렇게 되면은 임차인이 배당을 다 받는구나. 그럼 낙찰자가 떠나는 게 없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고난이도의 그런 특수 물건의 수익 모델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리스크가 있는 물건들이 많이 떨어졌을 때에 저 리스크의 요건들을 갖추고 있는 건가? 역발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그 수익 모델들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리스크 통제를 우선으로 하지만 리스크 통제가 됐다고 한다 그러면 아, 그 후에는 그 요건을 제대로 갖췄는가를 검토해서 꼭 수익 모델을 활용할 수 있어야만 경매 고수가 될 수 있다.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세권 등기. 여러분 전세권 등기 아시죠? 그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으로 이제 전입신고, 점유 그런 대항 요건을 갖추게 되면 대항력이라는 권리 인정해주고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그 확정일자에 의해서 우선 변제권도 갖게 되지만 예전에 그런 것들이 없었을 때에는 이렇게 보통 전세권 등기를 많이 활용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등기부에 전세권 등기자로서 딱 등재가 되는데 전세권 등기는 배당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 배당 요구에 효력이 있는 경매 신청을 하거나 전세권 등기자는 경매도 신청할 수 있거든요. 신청을 하게 되면은 배당을 받든 못 받든 그 전세권 등기는 소멸한다. 이 원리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죠. 그렇죠? 전세권 등기는 간단하니까 어렵지 않은데, 그리고 전세권 등기는 등기부상의 권리 분석으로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한 줄로 본다 그랬죠. 등기된 부동산의 권리 중 매각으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에 전세권 등기가 없다고 한다 그러면 그냥 소멸되는 거로 본다. 중요한 부분들은 전세권자가 개인이에요. 근데 개인인데 전세권자가 따로도 전입신고도 했어요. 실제로 점유도 하면서 살고 있고, 이렇게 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도 갖출 수 있는 것인가? 예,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는 전세권 등기, 등기자가 비록 따로의 별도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전세권 설정 계약만 체결했다 하더라도 그걸 이제 임대차 계약으로 보는 거죠. 개인이 전입신고 혹은 점유를 갖춰가지고 대항요건을 갖추게 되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을 취득한다. 이렇게 이제 대법원 판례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전세권 등기자가 전입신고 등을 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는 민법상 전세권자의 지위도 갖출 수 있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지위도 갖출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전세권 등기자가 배당 요구를 했는데 배당을 일부를 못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전세권 등기는 소멸하지만 임차 보증금을 일부 못 받았는데 대항력은 있으니까 낙찰자가 그 미배당금에 대해서는 인수를 하게 된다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예, 아셔야 될 겁니다. 전세권 등기는 배당 요구하면 말소된다. 이것만 알고 계시지 말고 그 전세권자가 전입신고를 했는지 그리고 대항력을 갖추고 있는지 그래서 배당을 다 받는지 이런 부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급자 이상분들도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전세권자가 개인인 경우가 아니라 법인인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개인을 대상으로만 대항력을 인정해 주기 때문에 법인인 경우에는 대항력을 인정받을 그 여지가 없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법이 좀 개정돼 가지고 법인인 경우에도 대항력을 인정받는 경우가 생겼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예전의 법리에 따른다고 한다면 전세권자가 법인인 경우에는 낙찰자가 떠안을 여지가 있는 경우들이 없지요. 그런데 예외가 생겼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 이 항 내지 제삼 항에 법인도 일정한 경우에는 대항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이 됐거든요. 법인이 전세권자이자 그 다음에 만약 대항력도 이제 행사하는 그런 요건을 갖췄다고 한다면 보증금을 전액 배당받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 미배당 보증금에 대해서는 개인과 마찬가지로 낙찰자가 인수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예, 명심하셔야겠습니다. 그 삼 조 이 항이 뭐냐면 주택도시기금을 재원으로 하여 저소득층 무주택자에게 주거생활 안정을 목적으로 전세 임대주택을 지원하는 법인이 예, 한국 뭐 토지주택공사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아니면 뭐 경기도 토, 토지주택공사 이런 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법인이 주택을 임차한 후에 지방자치단체의 장 또는 그 법인이 선정한 입주자가 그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에는 일항을 준용한다. 그러니까 전세권자는 아니면 임차권자는 아니면 경기도 토지주택공사든가 뭐 인천 토지주택공사든가 이런 식으로 법인인데 전입신고를 한 사람은 개인이에요. 이제 그게 만약에 입주자이다라고 한다 그러면 대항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 대항력을 인정하는 건 그 입주자가 대항력을 갖고 있다는 게 아니라 이 법인, 한국토지주택공사 아니면 경기도 토지주택공사 이런 데들이 대항력을 갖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인정되는 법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했는데 여기서 봤을 때 대통령령은 한국토지주택공사하고 그다음에 지방에서 서, 그 설립된 공사 있지 않습니까? 아까 경기도 토지주택공사 이런 식으로 예, 그런 것들이 한정돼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가능하다. 주택도시보증공사 뭐 이런 데 아니면 뭐 서울보증보험 이런 데들에서 뭘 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안 된다는 거죠. 예, 이 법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법인인 경우에는 성립되지 않으니까 그럴 때에는 대항력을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한번 예, 리스크 통제와 수익 모델을 연관성 있게 생각해 볼 줄 알아야 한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아까 같은 법인 한국토지주택공사 이것들은 뭐 너무 뻔하니까 그렇지만 이 중소기업법 제이 조에 따른 중소기업 자산총액이 오천억 이하, <laughs> 이거 웬 오천억 이하인 경우를 중소의 기업이라고 하는데 웬만한 기업들은 다 해당되겠죠. 뭐 현대나 삼성 뭐 이런 데들 아닌 이상, 뭐 한국전력 이런 데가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다 중소기업에 해당된다 보시면 되겠는데, 중소기업에 해당되는 법인이 소속 직원의 주거용으로 주택을 임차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법인이 선정한 직원이 해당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에는 일 항을 준용한다. 일 항이라는 게 이제 대항력을 인정한다 이런 거거든요. 그 이제 그렇게 이제 대항력이 인정됐는데 만약에 그 입주한 직원이 변경됐어요. 그럴 때는 법인이 선정한 새로운 직원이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친 다음 날부터 제삼자에 대해 효력이 생긴다. 회사가 전세권자예요. 근데 마침 또 전입신고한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 회사랑 뭐 별로 관계 없고 그냥 뭐 무단 점유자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회사에서 선정한 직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꼭 해보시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직원이 전입신고한 날로부터 대항력을 인정받게 되는 거니까 보증금을 못해도 전세권자로서 배당받지 못해도 낙찰자가 인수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실 게 혹시라도 그 입주자가 아니면 그 법인이 확정일자를 받지는 않았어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으로는 확정일자를 받으면 배당 요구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전세권 등기만 있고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미배당금이 생기겠는가? 배당 요구를 아예 안 한 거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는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는 거 그 스탬프를 찍진 않았다 하더라도 전세권 등기 설정일자를 확정일자로 봐요. 그러니까 전세권 등기 일자별로 배당 요구를 했다고 한다면 확정일자에서 배당 요구를 한 거로 본다는 얘기인 거죠. 전세권 등기의 순서대 설정일자로 배당 요구를 했는데 배당을 못 받았다 한다면 낙찰자가 보증금을 떠안을 수 있다라고 꼭 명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좀 생소한 얘기겠습니다만은 토지 별도 등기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토지 별도 등기라는 게 뭐냐면 뭐 빌라나 아파트 같은 그런 집합 건물들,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하고 건물 소유자가 갈라지게 되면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철거하라고 하게 되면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 뭐 천 세대, 이천 세대 되는 아파트를 철거해야 되는 사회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낭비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집합 건물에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지는 걸 막기 위해서 집합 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는 분리해서 처분할 수 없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팔면 토지 지분이 따라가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건물에 저당권 등기를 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토지에도 동일한 저당권이 설정된 거로 보는 거죠. 이런 효력이 있는데 토지만의 별도 등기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집합 건물이 지어지기 전에 나대지 상태에서 이제 토지에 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빌라를 짓기 위해서 대출을 받고 공사비에 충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빌라가 지어지기 전에 나대지 상태에서 토지 저당권을 설정했으니까 토지 저당권자를 보호할 필요가 좀 있겠죠. 토지 별도 등기가 뭐냐면 집합 건물이 지어지기 전에 토지만에 설정된 별도의 등기, 이거를 별도 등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보통은 이제 저당권이나 아니면 가압류, 압류 이렇게 금전을 지급을 요구하는 권리 이런 것들이 이제 태반입니다. 만약에 이제 토지 별도 등기 가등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물건 명세서에 토지 별도 등기가 있는데 가등기여서 말소되지 않으면 이게 공지가 돼 있단 말입니다. 그런 건 조심해야겠지만 웬만한 토지 별도 등기들은 이렇게 저당권이나 가압류 이런 것들이 와가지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그냥 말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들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고 또 배당 요구도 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토지 별도 등기권자가 먼저 배당을 받아가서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토지 별도 등기가 있는데 이렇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자칫 잘못하면 건물에 낙찰가가 있어가지고 낙찰가대로 이제 임차인이 선, 최선순위여가지고 다 배당을 받겠다고 싶어가지고 안심하고 들어갔는데 별도 등기권자가 우선해서 배당을 다 받아버리는 바람에 예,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요. 그렇게 되면 낙찰자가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어떤 경우냐면 건물과 토지를 감정평가 비율로 나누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은 이제 감정평가 일억이 됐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토지 오천만 원, 건물 오천만 원 이렇게 감정평가를 합니다. 그 감정평가 비율로 나눈 다음에 그 토지 할당된 배당분은 토지 저당권자가 우선해서 배당받아가는, 예, 그런 형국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낙찰자가 미배당 보증금을 인수할 수도 있겠다. 예, 이게 좀 설명이 좀 어려우니까 한번 표를 예, 그려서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빌라가 경매에 나왔다고 치자고요. 근데 감정가격이 일억 원인데 토지 오천만 원, 건물 오천만 원 이렇게 이제 감정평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토지와 건물의 감정평가 비율이 일 대 일이죠. 그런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보증금이 칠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토지 별도 등기 저당권자는 오천만 원 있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둘 다 배당 요구를 했다라고 보는데 낙찰가가 이제 구천만 원 낙찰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배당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은 야, 구천만 원 낙찰됐으니까 그냥 뭐 칠천만 원 임차인이 최선순위니까 배당받고 낙찰자가 떠안게 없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토지 별도 등기가 있다고 한다면 토지와 건물이 일 대 일이었으니까 토지 저당권자가 사천오백만 원을 배당을 받게 되고, 이 건물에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이 사천오백만 원을 배당을 받게 되고, 근데 임차인의 보증금이 아까 얼마였죠? 칠천만 원이었지 않습니까? 이럴 때에는 사천오백만 원 배당 받는 거니까 이천오백만 원을 배당받지 못했죠. 그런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러니까 결국 이천오백만 원은 낙찰자가 떠안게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토지 별도등기가 있으면 토지 별도등기가 말소될 것인가 아닐 것인가도 검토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매각물건 명세상에 거기에 이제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한다면 별도등기는 말소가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과 관계에 있어서 배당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예, 그럴 때는 조심하셔야 된다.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는 다음 시간에 예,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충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